부호이론 서른여덟 번째 강의입니다. 오 점 십일에 Cyclic Code for Error Detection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Cyclic Code를 이제 Error Detection 용도로 사용을 할 때 우리가 뭐라 그러니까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씨알씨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Cyclic Redundancy Check라고 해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Cyclic Cyclic Redundancy Check Code 또는 그냥 Cyclic Redundancy Check 이렇게 얘기를 해서 이걸 이제 씨알씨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그 데이터를 이렇게 뭐 음, 파일을 카피하거나 그럴 때 보통 뭐 CRC 에러가 뜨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cyclic code를 우리가 많이 사용을 하는 이유는 뭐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이 그러니까 어떤 코드 polynomial을 뭐 C of x를 이렇게 polynomial로 사용을 하고 그리고 뭐 이걸 만들어낼 때 우리가 뭐 이제 이렇게 해서 뭐 A of x가 데이터 polynomial이면 G of x 이렇게 곱해서 이런 식으로 하죠. 근데 이렇게 그 곱하는 operation 이런 것들이 다 지금 뭘로 구성이 되냐면 결국은 어 그러니까 이의 그 데이터 polynomial 입장에서 보면은 이 polynomial이 결국 곱한다는 게 뭐냐면 x라는 걸 곱하고 그 다음에 어 binary인 경우에 더할까 말까를 결정하게 되죠. 근데 그런 것들은 전부 다 그 shift register로 예, 구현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shift register를 통해서 이제 구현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 shift register는 사실은 하드웨어 구현할 때 이게 사실은 뭐 그 굉장히 빠른 방법이죠. 그러니까 register shift register라는 게 이미 잘 알려진 기법이고 그래서 그 이왕이면은 그 소프트웨어적으로 돌리는 것보다는 하드웨어로 돌리는 게 빠르고 하드웨어 중에서도 사실은 shift register는 이미 구현이 굉장히 빠르게 돼 있기 때문에 예, 이것하고 이제 연관해 가지고 연구를 하는 것이 바람직하죠. 그래서 예전에는 특히나 이 cyclic code에 대해서 우리가 관심이 많았었고 지금도 여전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CRC 같은 경우 보면은 generator polynomial을 보통 어떻게 생긴 걸 쓰냐면 예, x 플러스 일 곱하기 예, p of x 뭐 이런, 아, 이거 p of x인데 점을 괜히 찍었네요. 예. 그러니까 p of x 형태를 쓰는데 그래서 이 p of x는 지금 primitive polynomial입니다. Primitive polynomial이고 degree는 m이라고 치고요. 그러면은 이제 어, 이 지엑스의 degree는 어, 당연히 이제 엠 마이너스 케이가 되는데 일반적으로 linear code에서 이게 지금 m 플러스 일이 되는 거죠. 그래서 n을 예를 들어서 block length를 우리가 이의 m승 마이너스 일로 잡아주면 예, k는 지금 이의 m승 마이너스 일 예, 마이너스의 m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죠. 뭐 code shortening을 해가지고 좀 파라미터가 달라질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어, 그러니까, 대, 그러니까 대부분의 예, 많은 경우에 이 씨알씨의 경우는 이제 그 generator polynomial이 x 플러스 일 곱하기 어떤 primitive polynomial의 형태가 된다고 했었죠. 그리고 우리가 뭐 잘 알려진 바대로 이 g of x는 뭐예요? c of x를 나누죠. 그렇죠? 예, 당연히. 아, 그러니까 당연히 어떻게 됩니까? 예, x 플러스 일도 예, c of x를 나누게 되겠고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지금 그러니까 c of x가 이 지금 codeword polynomial인데 이 codeword polynomial이니까 x 플러스 일로 나눠진다라는 얘기는 결국은 뭡니까? 예, c에다가 일을 대입하면은 x 플러스 일이라는 factor를 가지고 있으니까 영이죠. 예, 이 얘기는 뭐냐면은 아, 모든 c of x have even weight죠. 그러니까 codeword가 그 홀수의 weight를 갖는 codeword는 아예 없어요. 예, 왜냐하면 이 씨원이라는 게 의미하는 바가 뭐냐면은 그 codeword에서, 그러니까 binary code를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codeword에서 어, 그 일의 개수죠. 그렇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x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이면은 여기다가 x에다 일 대입하면 어떻게 돼요? 삼이 나오죠. 근데 그 mod 투 addition이니까 어차피 이건 일이고, 그렇죠? 예. 근데 여기 보면은 지금 일 대입했을 때 어, 여기다 여기다 지금 x equal 일 대입한 거죠. 근데 일 대입했을 때 항상 영이라는 얘기는 일의 개수가 짝수란 얘기죠. 그런데 지금 p of x가 c of x를 또 나누죠. 그죠? 예. 그러다 보니까 얘가 지금 p는 지금 primitive고요. 근데 우리가 primitive polynomial generator matrix로 쓰는 것은 바로, 바로 Hamming code였었죠. 따라서 예, C of x는 codeword를 어디서 가져오냐면 Hamming code에서 가져온다는 거죠. 예, 그래서 Hamming code에서 그 weight가 그러니까 일의 개수가 짝수인 것만 이렇게 뽑아가지고 우리가 CRC 코드를 만든다라는 거죠. CRC codeword를. 가끔 shortening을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Shortening은 뭐 설명을 한 것 같은데, 그러니까 N, NK 코드를 일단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 뭐 좋은 코드를 만들어 놔요. 예, 그래서 유명한 뭐 코드를 만들어 놓고 이게 근데 뭐 N하고 K가 뭐 packet length랑 이렇게 잘 아- 맞지 않을 때 어, 어떻게 하는 거였었죠? 엔 마이너스 일, 예, 케이 마이너스 일로 바꾸는 테크닉이었었죠. 그러니까 바꾸는 방법은 뭐였냐면 여기 인코딩 할 때 여기 지금 K개의 information bit가 필요하잖아요. Info bit가 있으면 여기다가 그 한 비트를 무조건 영을 때려버려요. 영을 때려버리고, 그러니까 어떤 주어진 어떤 보통 영이죠. 영을 때려버리고 그럼 그때 나오는 그 그 엔개의 code symbol 가운데 하나를 지워버리는 거죠. 그럼 여기 systematic 이거 이거 지금 어차피 내가 처음부터 영 때렸던 거 그거 지워버리겠죠. 예, 그러면은 요 코드를 만들어낼 수 있는 거죠. 이거를 shortening이라고 합니다. Code shortening. 예. 우리가 이렇게 shortening 해가지고 씨알씨를 사용하는 경우도 있다. 예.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일단은 CRC 같은 경우는 씨알씨는 어, 항상 뭡니까? 이거는 이제 error detection 용도죠. Correction 용도가 아니라 detection 용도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떠한 그 CRC 코드를 사용을 했을 때, 그러니까 몇 개까지 detection이 가능합니까? 디민 마이너스 일까지 detection이 가능하겠죠? 그러니까 detection capability가 디민 마이너스 일이죠. 디민만큼 뭐 에러가 생겨버리면 그거는 뭐 다른 codeword가 돼버리니까 detection이 안 안 될 거고요. 그래서 undetected error 패턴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어, 뭐 이렇게 지금 어, 그냥 예, 이렇게 코드를 만들어낸다고 가정을 하고 어, 물론 뭐 non systematic encoding을 안 하고 systematic encoding을 하더라도 리시버에서 하는 동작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at receiver에서는 뭘 하냐면 받은 received polynomial이 있으면, 그러니까 received vector를 polynomial로 만들었을 때 그 polynomial을 지엑스로 나누죠. 그래서 그거를 에스엑스라고 하고 syndrome polynomial을 하고 syndrome polynomial이 영이면 네, 에러가 발생하지 않은 걸로 판정을 하고 이게 영이 아니면 네, 에러 발생인 거죠. Error detected. 그래서 뭐 보통 다시 보내라 이런 식으로 구현을 하도록 음, 구현을 하겠죠. 예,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